빠라빠라빠빠빠빠빠 달려 달려 달려간다.
미스터 트로트 시즌투에서 블록버스터급 음악쇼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. 오월 십일일 티비조선 열 시인데요. 미스터 로또라고 하는 프로그램에는 미스터 트롯맨과 함께 황금기사단의 노래 대결이 있습니다. 첫 회부터요, 복수혈전입니다.
빠라빠라빠빠빠빠빠 달려 달려 달려간다. 때려 때려 전화 때려 언제든 싹 가능이야. 때려 전화 때려 언제든지 달려갈 거야. 어디에 있든 내 눈에 딱 너만 보여. 뭘 원하든지 당신은 말만 해. 때려 때려 전화 때려 언제든 싹 가능이야.
오늘부터 난 당신만의 해결사.
반짝반짝 빛으로 넌 내 마음 꽉 채워버려.
힘들지 않아 고마워하지도 마.
전화 때려 언제든지 달려갈 거야.
원하는 건 다 해줄 수 있어.
로또 당신이 없으면 나는 나는 못해.
네.
무정한 사람이더라.
복수는 나의 것 리벤지 특집입니다.
세다. 제발.
선물로 드립니다. 점수 몇 점입니까?
질 것 같진 않아요.
무정한 사람이더라.